거북이 <목소리> 아니야 거북이가 그 많이 엮어내 거북이가 에요 할아버지 거북이가 토끼를 왜 이겼죠? 그걸 왜 나한테 어제 저한테 재밌게 얘기해주셨잖아요 마치 모순 뭐, 너처럼 재미있게 얘기하면 어때요 응? 할아버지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하시는 게의미면서요자 여러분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그것이 거북이가 이겼다. 그러니까 왜요? 어, 왜? 왜가 잘 들어. <laughs> 응? 그 거북이가 토끼를 이겼고 에이, 그런다고 이 토끼를 이겨? 지원아도뭐 어떻게 이겨요? 거북이가 토끼를? 아야 거북이도 부지런히 천천히 걷다 보면 토끼를 이겨요. 에이, 그냥 그건... 아, 네, 이거, 아, 아, 아니 자기가 당연히 이길 거라고 생각했던 소기가했 터나? 아, 이거 나게 뭐래? 나무 눈을 아래 앉아서 날짜 문자 고요 오, 그래서, 그래서 그컵보기가 그래서... 그 이겼다. 몇 번을 말해? 그래서 이겼다. 그럼 우리 또이나이야 아, 근데 진짜 재밌다 나른더이더와 빚이 나와! 빚이 또또또또 나와! 죠옛와 옛날 이와빚나나서 옛날, 내기를 하고 있었와 누가 저기, 저기 저 사람을 하는 어, 짓이야. 어? 왜 매번 뭐, 이준난 이야기 처음 들어봐. 뭐. 난 얘기해줘. 아, 제가 얘기하는 동안 사람들이 다얘기해버어 그래서 다시 바꿔야 돼. 어? 어? 이이이이이이이구죠 모습. 어? 이번 달 전에 에 들어온 오예야 이거 무고전그리난 얘기해줘. 이미 다 얘기했다니까요. Antenna. 결혼을 했구나 결혼하면 싸워요 싸우다 보면 정이 들어요 그럼 왼쪽 벗을 수 있다 음, 할아버지 자 여러분 오늘도 시타스님의 배가 도착했습니다 자 후주가로 나와서 이 팀버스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아 그리고 신기한 물동들이 가득한 우리 시타스님의 배도